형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할 물건은 최초 감정평가금이 이억이었으나 일 회 유찰돼서 현재 일억 사천. 보고 계신 화면은 목록 이 주택인데요. 주소지는 가평 신상리 오공구 다시 이십 번지고요. 일반 철골조의 이십오 평입니다. 사양은 이렇고요. 자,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. 딱 일 년밖에 안 된 완전 새 집입니다. 이 부분 보시면 거실 층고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창을 좀 많이 냈어요. 추운 지역이라서 그런지, 어, 일조량을 확보하기 위해 이렇게 시공을 한 것 같습니다. 남서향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 이건 이천이십 년도 오월 사진인데요. 어, 여기 문짝이 하나 뜯어져 있어요. 하자가 조금 있었나? 현재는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겠어요. 정화조랑 집수정 공사도 돼 있는 것 같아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요 정화조가 어떤 모습이냐면은 아, 요런 게 땅속에 지금 묻혀 있는 것 같아요. 법원에서 내부 사진을 못 찍어서 도면을 좀 보겠습니다. 현관, 거실, 방 두 개, 그리고 주방, 화장실, 드레스룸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앞뒤로 제시의 데크가 있는데요. 앞쪽 데크 모습입니다. 요건 보셨죠? 뒤쪽 데크 모습인데요. 뒤쪽 데크에서 이런 식으로 조망이 나올 것 같아요. 이 녹색 동그라미 친 부분 보시면 그 조망은, 어, 앞으로 주택이 들어오더라도 높이 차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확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옆에 집 보시면은 이렇게 창을 크게 냈어요. 아, 근데 우리 경매 물건은 아, 이거 설계를 좀 잘못한 것 같아. 옆에 집처럼 창을 좀 크게 내야지 코딱지만하게 내고, 또 왼쪽 집 보세요. 이거 똑같은 업체가 설계하고 시공한 것 같은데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창이 코딱지만 해요. 저는 이런 거 보면은 좀 안타까워요. 이 뭔가 장인 정신이 없어. 솔직히 우리 같은 사람들이 집 뭐 평생 한두 번 짓겠어요? 뭐 이런 거 보면 알겠어요? 그러면은 전문가들이 이런 거를 체크를 하고 장인 정신을 잘 발휘해서 물건 특색에 맞게 설계를 하고 시공을 해야 되는데, 이거 그냥 단순히 그냥 집장사. 이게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인데요. 여기 창문들 보시면 마치 남쪽 창 같지만은 한강을 보기 위해서 북쪽으로 이렇게 창을 낸 거예요. 우리 경매 물건도 좀 북서쪽이지만 창을 좀 크게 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아까 일 점 사억이라고 했죠? 건축물 감정평가 금액은 일억 천사백이었어요. 일 회 유찰됐다고 했잖아요. 그럼 칠십 퍼센트잖아요. 자, 현재 가격은 팔천만 원 정도인데요. 평당가로 따지면 삼백십오만 원입니다. 내부 사진은 못 봤지만은 그냥 평균 상태라고 봤을 때 이 금액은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게다가 개별주택 공시가격 일억 이하, 취득세 중과배제 가능하죠? 금액 산정하기 전에 땅도 분석해야죠. 자, 우리 경매 물건은 포천 바로 옆이에요. 아, 서울이랑도 멀고 엄청 추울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면 청량리역까지 얼마나 걸릴까요? 한 시간 십육 분 육십 킬로미터. 아, 지도를 확대해보면 북서쪽에 운악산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면 여기 이렇게 산줄기가 차가운 북서풍을 막아주나요?
아, 여기는 막아줘도 소용없을 것 같아요. 엄청 추워요. 그죠? 대신에 산 좋고 물 좋아서 그런지 어, 이렇게 골프장도 있고 유원지, 캠핑장, 펜션 이런 거 되게 많아요. 전원주택 입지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우리 경매물건 주변으로는 이렇게 크게 전원주택 단지가 현재 조성돼 있고요. 역시나 유원지, 펜션 이렇게 많습니다. 바로 앞에 조종천이라는 하천이 흐르고 있는데요. 모습입니다. 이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밑으로도 조그만 개천이라고 해야 되나 있는데요. 사진 보시면은 여기도 깔끔합니다. 이 위성사진상으로는 빈 땅이 많이 보이는데 어, 위성사진 자체가 좀 된 것 같고 현재는 많이 채워져 있습니다. 여기인데요. 목록 일 토지입니다. 대지의 계획관리 지역이고 백십 평입니다. 오공구 다시 이렇게 세 필지는 도로예요. 이십사 평 무시할게요. 자, 그래서 대지만 따졌을 때 감정평가 금액은 칠천육백만 원, 평당 육십구만 원입니다. 참고로 공시지가는 이십삼만 원. 아, 이렇게만 딱 봐도 비싸 보이죠? 그죠? 제주도 가평 사장님들만 그런 게 아니고 가평 형님들도 조금 관대하네요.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요. 일 번 토지 평당 육십만 원, 이 토지도 육십만 원이고요. 자, 이 토지는 칠십이만 원인데 이분은 좀 비싸게 주고 사신 것 같아. 이 토지 이 번 토지 사십칠만 원. 이렇게 일 번, 이 번 두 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우리 경매물건 육십구만 원 비교하시면서 보세요. 자, 일 번 토지 평당 육십만 원 양지 바르고요. 정남향 배치가 가능합니다. 우리 토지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. 이 번 토지 사십칠만 원인데요. 마찬가지로 남향이나 남서향이 배치가 가능합니다. 일 번 토지보다는 일조 시간은 좀 짧을 것 같아요. 요게 사십칠만 원 토지, 요게 남쪽에 있는 토지인데 이렇게 레벨, 높이를 보면은 거의 동일해요. 남쪽에 집이 들어오더라도 그렇게까지 햇볕을 많이 막을 것 같지 않아요. 나중에 보실 거지만 우리 경매물건 토지보다 훨씬 좋아요. 이 사십칠만 원을 땅값 분석하는데 그대로 적용을 하면 안 되고요. 여긴 농지기 때문에 대지로 좀 바꿔야 돼. 농지 전용 부담금이랑 토목공사비 조금 해서 플러스 십만 원 하면은 오십칠만 원으로 보정이 되고요. 우리 토지가 백십 평이에요. 그러면 분석한 땅값은 육천이백만 원. 그러나 저는 저 돈 다 못 주겠어요. 요렇게 산줄기가 내려와요. 이게 경매 물건인데 이 노란색 위치에서 법원이 사진을 찍었거든요. 이 위치고요. 여기 오른쪽이 이게 아까 보신 그 산줄기예요. 그러면 산의 경사가 이런 식으로 내려가거든요. 아, 어 그러면은 내 집 앞에 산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 완전 햇빛 다 가리는 거 아닌가요? 일단 건축물 배치는 이렇게 남쪽으로 하게 되면 앞에 집이 있기 때문에 남서방향으로 이렇게 배치했습니다. 지도상으로는 이 빨간색 부분이 빈 공간처럼 보이는데요. 요게 남서방향. 아, 요 빨간색 부분이 앞에 있는 것 같아요. 요 부분. 이걸 보시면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. 남향 배치라고 가정했을 경우인데요. 자, 하지에 시원하죠. 동지에 따뜻합니다. 그 동지일 때 각도가 이십구 도 정도 되거든요. 요 사진상으로 봤을 때 요 대충 한 이십구 도라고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은 이 로드뷰가 십일월 달 거예요. 어? 딸기야, 겨울에 해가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여기 그림자랑 건축선 보시면 거의 일직선이죠.
이거 남서향으로 배치됐다고 했잖아요. 그죠? 대충 오후 두 시에 찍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사진 자체가 조금 오버해서 겨울에 해가 제일 많이 들어올 때 찍은 사진이라고 봐야 되거든요. 햇빛 딱 이만큼 들어와. 아, 아까 제가 여기 층고 높다고 좋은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, 아, 그렇다기보다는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고래 숨구멍이라고 해야 되나? 어쩔 수 없이 숨 쉬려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제가 자꾸 이 옆집이랑 비교하는데요. 아까 반대편 모습도 그렇고 이 정면 모습도 마찬가지예요. 설계사랑 건축주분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고 지은 집이에요. 여기 딱 보시면은, 자, 앞에 일 조를 그냥 포기했습니다. 차라리 샤시값이나 아끼자. 이 모습이 겨울에 태양이 제일 많이 들어올 때인 것 같거든요. 제가 산정한 금액 육천이백만 원. 건축물 최저 입찰가는 팔천만 원이잖아요. 그러면 합치면은 일억 사천만 원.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땅이 훨씬 나아요. 그죠? 이 땅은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이 살기보다는 인삼을 심어야 되는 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반값만 때리겠습니다. 삼천만 원! 그러면 건축물 최저금액 팔천만 원 더하면요, 제가 분석한 총 입찰 금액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. 참고로 현재 최저금액은 이렇고요. 원리나 명도상은 큰 문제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게 지적도인데요. 큰 지도로 보시면요, 자, 이 부분은 지분을 경매로 사게 되는 거고요. 문제는 이쪽 도로는 포함이 안 됐어요. 이게 지목상 도로인데 개인 소유예요. 등기부등본을 보면은 이름이 되게 길고 왜 삼십 명이 돼야 되는데 왜 일 명 이렇게밖에 안 돼요. 어떤 회사 이름 같은 느낌이에요. 그죠? 자, 이게 웬만하면 지금 당장은 문제가 안 될 거예요. 근데 언제 문제가 생겨요? 어, 이 땅이 근저당이 만약에 잡혀 있어. 근데 경매로 소유권이 바뀌어. 그러면 지료 청구를 당할 확률도 있습니다. 통상적으로 알림을 설정하신 분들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인데요. 제 채널은 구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이 팔십이 퍼센트나 돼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